안녕? 야!
<laughs> 아니, 야.
어, 조몽 패드립 친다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안 계신단 말이에요. 조몽 새끼. 정모가 패드립은 아니지.
주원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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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, 나도. 오, 나 이거 왜 들어가?
잘 가라.
씨발.
<laughs> 잘 가라.
아, 씨발. 아, 들어오던가.
얌. 아야.
예.
Ladies and gentlemen, we got him.
아야.
바이바이.
잡았는데?
뭐야,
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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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첩.
오우, 씨. 아주 개지랄한다.
똥값인데 뭐 하고 있냐?
잘 가.
좀만 더 하면 돼, 좀만 더. 할 수 있어, 넌 할 수 있어, 넌 최고야.
요거 뭐 그럭저럭.
나쁘지 않아.
너가 넌 할 수 있어.
<clears throat>
넌 최강이야. 내가.
<laughs>
나는 최강이다.
잘못 걸었다, 씨발.
100개 뱅.
팀이 어.
<laughs> 100개 뱅이.
잘하네.
야, 내가 갑자기 다 나가, 미친놈들아, 야.
아니, 돈이 걸렸으니까 달달하네.
아이, 씨발, 미친놈들, 이거.
A few inches later.
아이씨.
짜다 좀 더.
짜다고?
짜네.
아이고. <laughs> 어?
응?
저 콜했다 저거.
아, 잠깐만! 나 400인지 몰랐어, 씨발, 야!
<laughs>
그러니까 예약을 해놓으면 안 되지.
예약.
<laughs>
아, 이거. 야, 이거.
포커는 돈으로 압박해야 돼.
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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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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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씨발, 새끼들, 나 덤벼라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가자!
야!
딱대.
나도 간다.
아니.
먹어. 한번 보자.
아이고.
아, 달달하네.
네.
좋됐다!
네. 야, 야, 야,
아, 씨발!
달달하네.
아, 이거 망게임. 아, 진짜 망게임.
A few moments later.
어!
<laughs> 그쵸? 왜 저러냐?
<laughs>
젠부 걸겠다. 이 젠부 걸겠다.
짜잔.
실하다.
<laughs> 오리.
오, 뭐 빼야지 그럼.
빼야지.
야, 이 씨발년들아.
아이, 내가 그렇지. 난 돈 안 아까워, 이 새끼.
자, 어디 가실랍니까?
그게 뭐지?
해, 해.
형님, 그 돈 낭비입니다. 돈 낭비.
오, 오.
에이.
형님, 그 돈 낭비입니다.
낭비.
어? 뭐야?
서로 낭비야 이거.
뭐야, 야, 씨발! <laughs> 야, 내 돈!
<laughs> 메롱.
이거 산.
높게 죽는 건 재미없잖아.
앞으로
일로 와. 와우. 어! 상상도 못했다. 어. 떠나기. 가망이 없다 이거. 이건 눈 때문이지. 절대 케이크 수영도 아닙니다.
진짜. 아,
게리형 콤보.
어, 뭐야?
어? 이 새끼야.
에이. 야, 아니 이거를 왜 맞아 이게?
이게 게리형 콤보야. 어? 아.
어, 뭐야? 에, 조심.
Yeah, boy.